평범한 일상 속 희망과 용기를 주는 작은 히어로들을 만나보는 시간, 칭찬릴레이. 지난주 칭찬 주인공 기억하시나요? 신불산에서 길을 잃은 베트남 교환학생들을 구조했던 중부소방서 구자춘 팀장이었는데요. 그럼 다음 칭찬 주인공은 또 누굴까요?
얼마 전에 언양에 폐지를 줍던 할머니가 지나가던 행인한테 이유 없이 폭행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CCTV 속 3명의 학생들. 과연 두 번째 칭찬 릴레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중부구조대 대원들이 알려준 온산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 그런데 무슨 일인지 학생들이 교실에 있는 게 아니라 모두 실내 체육관으로 모였는데요. 알고 보니 학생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졸업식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단상 위로 올라가는 위풍당당한 학생들 발견! 졸업식 날 전교생을 대표해서 공로상을 받은 이 친구들. 대체 어떤 일을 했길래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박수를 받는 걸까요? 정말 궁금해요. 어떤 일로 저렇게 공로상을 수상하게 된 건가요?
언양에서 있었던 할머니 폭행 사건을 제재하고 말려서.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난 11월 언양에서 발생했던 일명 묻지마 폭행 사건을 제지한 용감한 학생들인데요.
항상 예의 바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 관리가 아주 철저한 학생으로 형과 같이 이웃 어른들한테 공경을 잘하는 상당히 모범적인 예의 바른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묻지마 폭행을 당하던 할머니를 도와드린 친구들 맞죠?
맞아요.
네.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 있게 나서준 3명의 학생들 반갑습니다.
저도 할머니가 있는데 할머니가 그 맞고 계신 거 보니까 욱한 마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운동한 친구가 옆에 있어서 든든해가지고 잘 대처했던 것 같아요.
운동하는 친구가 누군데요?
네, 이 친구요.
어떤 운동하셨어요?
복싱 선수 생활을 좀 했었어요.
복싱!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지 조금 더 생생하게 듣기 위해 사건 발생 장소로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 저희가
폐지를 주우시면서 손주 용돈벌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희도 할머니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요. 할머니가 이렇게 누워 계시고 네, 저와 젊은 형님의 이렇게 멱살 잡고 네, 이렇게 있었어요.
이쪽에 할머니가 네. 할머니가 누워 계셨는데 성인 남성이 올라타서 폭행을 하고 있었던 거네요.
네, 네, 네.
아니 왜 지나가는 사람 그러니까 경찰 오면 얘기하자고요. 경찰 오면. 경찰 오면 얘기하자고요. 진짜예요. 아니 경찰 오면, 아니 가만히 있으세요. 뭐예요? 아니 경찰 오면 얘기하자고요. 왜 지나가는 사람 무조건 그래 앉아 있으라고요. 경찰 오면 얘기하게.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용감하게 나서준 학생들이 할머니 자제분은 고맙기만 한데요.
이 젊은 친구들 때문에 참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목숨을 구했다고도 볼 수 있고, 이 고마운 마음은 아마 평생 동안 간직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내가 기억 속에 이 친구들은 잊지는 않을 거고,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항상 안아주고 싶죠. <laughs>
칭찬 릴레이 두 번째 주인공으로 선정되셨습니다. 두 번째 칭찬 릴레이 주인공으로 선정된 용감한 학생들 축하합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소식을 전해온 할머니. 건강은 어떠세요?
그래, 뭐 아들은 뭐 착하게 하고 공부 잘하고 뭐 착하게 하면 좋지 뭐. 그래, 어쨌든 착한 일만 많이 해가 댕기라 그래. 어디 보고. 아유, 고맙다.
할머니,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시길 바랄게요. 화이팅!